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성령이 오셨네 라는 제목으로 함께 고백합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성령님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 성령님이 오늘 이곳에 오셨고 또 예배 안에 함께 하시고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죽으심 앞에 부활에 대하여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삶에 이 복음이 어떻게 온 세계 열방에 능력 있게 전파되느냐, 그 복음이 내 삶에 나의 것으로 되고 내 삶에 그 복음의 능력이 이루어지느냐는 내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는 것처럼 성령 강림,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구원받고 새 생명 얻었고 성령의 강림을 통하여 내 안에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할렐루야, 이천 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내 안에서 막 새롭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 능력으로 내 영혼이 살아나고 그 능력으로 교회가 시작이 되어지고 복음의 역사가 땅끝까지 증거되는 놀라운 역사가 성령 강림을 통하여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교회의 생일이라고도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성령 강림 주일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이천 년 전 오순절날 임하였던 성령의 역사가 오늘도 이 예배 안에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대하시는 분들만 아멘. 예, 그 성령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담대히 복음의 능력 안에 살아가기를 축복하면서 그 은혜가 어떻게 임하였는가를 우리가 알아야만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하고 또 그 은혜 안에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천 년 전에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에 대하여 성경을 통해 한번 알아볼 텐데, 첫 번째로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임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생애 사역은 성령님과 늘 함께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하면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걸 고백하죠. 또 성령으로 함께 복음을 증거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때 성령의 능력이 어떻게 역사하느냐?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포로된 자에게 또 압제당하는 자에게 자유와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예수님을 통하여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 역사는요, 주의 성령이 예수님께 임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철저하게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과 함께 그 사역을 이루어 가셨다라는 거죠. 예수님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도 예수님을 다시 부활하신 그 은혜와 능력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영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그러면 예수님의 생애와 성령의 은혜와 능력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가려고 하는 그 순간 제자들에게 예수님과 함께 하셨던 그 성령님을 그들에게도 함께 하기를 원하셨던 마음, 그들에게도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파라클레토스, 보혜사를 제자들에게 소개해주고 가르쳐주기 시작하고 또 그 성령의 임재가 그 제자들에게도 임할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우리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성령 받으실 것을 설명하는데 뭐라고 말하느냐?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한번 따라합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예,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분이. 그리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분이 성령을 통하여 오순절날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오순절날 성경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라는 말이 기록이 됩니다. 이미 이르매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면 가득 차다라는 이야기예요. 때가 찼다는 이야기. 여러분, 그 말씀 기억하시죠? 때가 참에 누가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오순절날 그 때가 참에 성령께서 이 땅에 임하신 줄로 믿습니다. 때가 차고 가득하게 되어질 때 오순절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또 어쩌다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아버지 야훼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실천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들이 성령 충만하고 성령으로 새 방언을 말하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이 아침에 새 술에 취했느냐라고 물었을 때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자신들이 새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임한 것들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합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구약에 나오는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철저하게 말씀하시며 약속하셨던 것이 오늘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 제자들에게 임했다는 사실을 오늘 제자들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은 분명히 반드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야훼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순절날 임하셨어요. 근데 오순절날 성령으로 임한 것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자녀가 되었는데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뭐라고 약속하셨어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는 말씀이죠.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아멘 하고 받아들일 때, 그 아멘이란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이천 년 전에 임하신 성령의 역사가 오늘도 이 예배 안에 그리고 저와 여러분 심령 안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우리가 잘났기 때문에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행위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단 하나의 분명한 확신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근거로 우리가 기도할 때 좋은 것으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 하나님, 오늘 약속하신 그 성령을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런 사모와 갈급함이 오늘 이 예배 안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제자들에게 약속하셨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약속하셨어요. 두 번째 우리가 알아보기를 원하면 그 약속을 받은 제자들의 반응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이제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언약의 말씀을 약속하셨습니다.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침례받을 거야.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계속 계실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승천하셨어요. 이제 남은 일은 누구에게 달려있을까요? 제자들에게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앉아서 하나님의 앞에 간절히 그 성령을 사모하느냐? 아, 예수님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언제적 말씀인데 우리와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이 예루살렘을 빨리 떠나 갈릴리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 라고 말하고 갈릴리로 돌아가면서 말씀을 외면할 것이냐? 두 갈래에 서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여러분, 감람산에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성경에 보면 몇 명 정도가 모여 있다고 성경은 말하느냐 하면 오백여 명이 모여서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는 걸 보았다고 하죠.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그 오백여 명의 사람들이 그대로 마가다락방에 모인 것이 아니라 마가다락방에는 몇 명이 모여 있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백이십 명 정도의 사람이에요. 그러면 나머지는 몇 명? 빨리 계산해 보세요. 삼백팔십여 명. 오백여 명에게 똑같이 주님은 약속하셨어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는 받을 거야. 아멘 했는데 그 날을 기다리는 중에 삼백팔십 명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집니다. 약속의 말씀과는 상관없이 자신의 삶과 자신의 인생의 길로 걸어가고 백이십 명의 사람들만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함께 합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백이십 명의 문도만 그렇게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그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았겠죠. 언제 성령이 오실지, 정말로 오실지, 또 그 삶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그 자리를 박차고 다른 길로 가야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백이십 명은 오로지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기다렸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삼백팔십 명의 사람이 될 것이냐, 백이십 명의 제자가 될 것이냐, 우리는 선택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백이십 명이 되어서 간절히 기도하며 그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다림이란 쉽지 않습니다. 오늘도 기도합니다. 내일도 기도합니다. 하루 이틀 열흘이 지나야만 오순절날 그 성령이 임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제자들은 힘들고 어려운 기도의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했던 그 기도를 선택하고 그 기도로 묵묵히 인내하면서 간절히 기도했을 때 이 시편 사십 편 일 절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위로죠. 함께 고백합니다. 내가 야훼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부르짖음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렸더니 결국 하나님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그들, 포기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무겁게 기도하면 될까라는 의심과 함께 기도했는데 결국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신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장악하고 나를 능력 있는 삶으로 인도해 주는 이 일이 작은 일일까요? 큰 일일까요? 엄청난 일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이 작은 내 안에, 연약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고 나를 이끌어간다는 건 엄청난 일이라는 거예요. 이 엄청난 일, 이 가치 있는 일, 이 투자하여야 할 이 일을 우리는 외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인내하면서 오늘도 나아갈 때 성령의 은혜와 능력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이 불어와 우리의 무덤의 문을 열어주시고 마른 뼈를 살아나게 하시고 어떤 삶의 문제가 있을지라도 성령의 능력 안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럼 여러분 기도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매달려 간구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두 갈래의 제자들의 모습, 삼백팔십과 백이십의 모습, 현격하게 그들의 인생이 달라지는 모습 속에 오늘 이 예배가 백이십 명의 그 마가다락방의 성도들처럼 오늘 그 놀라운 은혜를 맛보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을 때 성령께서 드디어 때가 참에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이 마가다락방 그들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임하셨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 이 절 사 절 같이 한번 우리 읽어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이천 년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읽었던 사도행전 이 장 이 절 한 번 더 같이 읽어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라고 말합니다. 백이십여 명이 모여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아마 이런 소리겠죠. 후 하는 소리가 그 앉은 온 집에 가득하는. 금요일날 바람 같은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바람 같은 성령이 그 안에 강력하게 임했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그 강한 바람이 우리의 영혼 안에 불어와서, 우리의 심령 안에 불어와서, 우리의 삶의 영역 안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서 어둠을 몰아내고 불안과 두려움을 몰아내고 염려와 근심과 저주와 실패 의식들을 내어 쫓고 성령의 바람으로 새롭게 하신다는 의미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내 영혼의 연약한 질병들을 성령께서 바람으로 불어오시사 치유하여 주시고 새롭게 창조하시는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예배 안에 일어납니다. 이천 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이 예배 안에 일어나는 거죠. 자, 두 번째 또 어떻게 역사하느냐? 이 장 삼 절입니다. 함께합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라고 말합니다. 불과 바람 같은 것이 온 집안에 가득했는데 두 번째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라. 성령이 임하셨는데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불같은 성령께서 그 마가다락방에 임하였다는 사실. 불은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둠을 밝혀줍니다. 내 연약한 죄와 더러움과 또 무능한 어리석은 것들을 성령의 불로 조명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자리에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회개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그 회개함으로 내 영혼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불은 또 뭘 하고 있을까요? 불은요, 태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연약한 것들, 질병들, 또 태워져야 할 많은 것들을 태우시사 하나님 강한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십니다. 거짓과 불의와 타락과 죄악들이 드러나면서 그것들이 성령의 불로 태워지는 거예요. 내 연약한 세포, 조직, 혈관들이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성령의 불로 이천 년 전에 오순절날, 아니 오늘 이 예배 안에 임하여 집니다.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성령님, 오늘 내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요한 웨슬레라고 세계를 교구로 삼고 복음을 증거했던, 우리 너무나 잘 아는 요한 웨슬레 하죠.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평생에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항상 내 마음속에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기 때문이다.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죠. 성령의 불이 내 안에서 활활 타오르니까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고 세상을 뛰어넘고 한계와 문제를 정복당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정복하며 성령의 불의 능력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또 세 번째 어떤 일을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 다음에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어디에 모였다고요? 다 같이 한 곳에, 마가 다락방에 함께 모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 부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처럼 이 한 자리에 모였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어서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다는 거예요.
제가 강조하고 있는 의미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한 곳에 모였어요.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온 집에 가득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임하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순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곳에 불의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가 온 집에 가득하고 그 다음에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성령의 불이 임하였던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성령의 강림하신 이 놀라운 은혜는요, 공동체 안에 성령께서 먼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이 공동체 안에 성령이 운행하시고 가득 채워질 때 성령의 역사가 폭발적으로 일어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불같은 성령이 임하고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고 또 능력 있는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왜 모여야 될까요? 왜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할까요? 왜 연약한 성도들, 그리고 시험 들고 상처받고 아파하고 있는 성도들을 왜 교회의 자리로 함께 모여야 할까요? 함께 모일 때 그곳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공동체 안에 먼저 성령의 역사가 폭발적으로 임하면서 그 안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물론 강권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개인 개인에게 각 삶의 자리에서도 임합니다. 그런데도 성경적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깨달음은, 아, 믿음의 공동체 안에 먼저 성령이 운행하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한 분 한 분에게 각자에게 성령의 역사와 능력이 임재하는구나. 공동체와 개인의 관계를 너무나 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 우리가 말세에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들처럼 모이지 않고 전부 다 개개인의 삶을 살아가지만 성경은 함께 모임을 이야기하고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 아, 공동체에 먼저 성령의 역사가 임하고 그 다음에 개개인에게 임하는 이 놀라운 유기적인 관계가 성령 강림을 통하여 일어나는 거죠. 할렐루야. 오늘 이곳에 성령의 강한 역사가 함께하는 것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럼 이 자리에 앉아있기만 해도 기도하며 간절히 구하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이 안에 임하신 성령을 통하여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간절히 소망하면서 부르짖는 이들에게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 하십니다. 자, 네 번째는 또 어떻게 역사하느냐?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한다라고 말하죠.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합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예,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십오, 육 개국의 나라 사람들이 찾아왔는데요, 그들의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놀란 거고, 그 언어의 고백을 통해서 방언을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방언은 하나님의 언어예요. 내가 기도하는 게 아니라 누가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몸에서 다 중요하지만 다 또 세지만 뭐가 제일 셀까요? 뭘 제일 다스리기가 어려울까요? 이 혀, 언어예요. 이걸 다스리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 놀라운 건 성령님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몸에서 가장 제어하기 어려운 혀, 언어를 제어하시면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내가 필요한 걸 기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면서 내게 성령의 역사를 일으켜 하시는 새 방언을 말하는 이 놀라운 역사. 오 분을 기도하면, 교회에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시다 그러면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르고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모르는데 성령 받고 새 방언을 말할 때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기도하면서 능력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오늘 방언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 안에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순복음의 가족들이 성령 받고 방언을 말하고 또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의 모습으로 오순절날 성령님은 임하셨어요. 오늘 바라기는 이 예배 안에 똑같은 건 아니겠지만 각자의 모습 속에 이 예배의 성령님이 운행하시면서 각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역사하십니다. 새 방언을 부어주시는 분이 계실 거고요. 불같은 성령으로 마음이 불같이 뜨거워지는 분이 계실 거고요. 바람 같은 성령으로 내 영혼의 모든 것들을 제거하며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있을 거예요. 그걸 오늘 기대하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그 성령 강림의 결과가, 성령 강림이 끝나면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 함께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성령 받고 많은 사람들이 새 언어로 다른 나라 말로 말하는 것, 예루살렘이 막 시끌벅적한 것, 그 표적과 기사로 끝났다면 큰 의미가 없겠죠. 그런데 그 기사와 이적이 어떤 일로 연결되어지느냐? 그 성도들로 하여금 교회가 시작이 되게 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여서 성찬을 대하고 떡을 떼고 함께 기쁨과 마음으로 교제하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게 되고, 야, 나도 저 모임에 한번 들어갔으면 좋겠다. 야, 나도 저 성전에 저들이 가 있는 그곳에 나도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는 사모하는 마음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냥 얼마나 불같이 일어났을까요? 나도 저들이 말하는 저 언어, 방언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나도 저들처럼 저렇게 변화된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그 순간 사도 베드로가 말씀을 선포하니까 삼천 명, 오천 명이 구름대와 같이 모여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초대교회 안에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 아닐까요? 우리가 꿈꾸는 공동체 첫 번째, 혹시 뭔지 아시나요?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 영성 공동체. 할렐루야. 이 성령 충만한 영성 공동체가 오늘 우리의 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곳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 성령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지쳐있고 쓰러져 있는 사람들을 주께로 데리고 오고, 이곳에 오기만 하면 이곳에 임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그들을 치유하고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회개시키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런 일이 어떻게 벌어져요? 주께서 구원받는 자들을 날마다 날마다 더하게 하시느니라. 우리가 삼천 명 목표로 기도하면서 부르짖고 있을 때 그 은혜가요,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곳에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 은혜가 흘러 들어가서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하는 거죠. 나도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 좀 데려가 주십시오. 당신만 가지 말고, 여보시오 어디 가세요? 아, 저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 갑니다. 아, 나도 그 교회 가고 싶었는데 나도 좀 가그렇죠. 함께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꿈만 같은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고 계시는 그런 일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왜요? 이곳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면 주변에 소문이 나게 되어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향하여 찾아올 때 이곳에 임하시는 성령으로 그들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는 그 은혜, 여러분 왜 이천 년째만 일어날 수밖에 없을까요? 아니요, 오늘 이 자리에 우리와도 그 똑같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니, 더 큰 역사도 일어나고요, 더 놀라운 일들도 우리에게 일어날 것을 바라보면서. 그런데 중요한 건 삼백팔십 명이 될 거냐 백이십 명이 되어질 거냐. 내가 백이십 명이 되어 간절히 기도할 때 오늘 이곳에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것을 꿈꾸면서 기도하면서 오늘 이번 한 주 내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렇게 기도해서 하나님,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예배 예배 때마다 이 성령의 강림의 역사가 사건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기록되어 있는 성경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임할지어다. 오늘 간절히 구하면서 나아갈 때 이 안에 임재하신 성령의 은혜가 마음껏 운행하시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터치하실 거예요. 만져주실 거예요. 마음의 문이 열리고 그 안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